신림역 묻지마 칼부림 사건 일 년 후 어떤 처벌을 받았을까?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일일 서울 신림동 신림역 사 번 출구 근처 골목에서 삼십 대 남성 조선이 칼부림을 일으킨 사건입니다. 그는 사건 당일 오후 두 시쯤 할머니 집 인근의 한 마트에서 흉기 두 개를 훔쳐 신림역으로 향했습니다. 골목 초입의 건물 앞에서 담배를 피우고 있던 스물두 살 남성에게 흉기를 숨기고 접근해 갑작스럽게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목, 얼굴, 팔 등을 칼로 열세 번이나 찔렀으며 피해자는 격렬히 저항했으나 힘이 빠져 결국 쓰러졌습니다. 조선은 쓰러진 피해자의 목을 한 번 더 공격하고 번화가 골목 안쪽으로 향했습니다. 이후 삼 분간 마주친 삼십 대 남성 세 명의 얼굴과 목을 노리고 흉기를 마구 휘둘렀습니다. 그 뒤에도 주변을 배회하다가 신고를 받은 경찰이 도착하자 경찰의 지시에 따라 흉기를 버렸으며 아무런 저항 없이 순순히 체포되었습니다. 그는 체포 당시 목격자의 증언에 따르면 흉기를 든 채 웃고 있었다고 하며 체포 장면을 시민이 촬영한 영상에서는 칼을 내려놓으라는 경찰의 요구에 자신의 말을 들어보라는 짜증을 내며 여태까지 내가 잘못 살았는데 열심히 살라 했는데 안 되더라고. 그냥 같아서 죽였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녹화되었습니다. 즉 범행 동기는 개인적인 원한이 아닌 사회구조적 문제에 대한 불만 표출이었습니다. 가장 심한 공격을 당했던 첫 번째 피해자는 인근 병원으로 이송되었으나 과다출혈로 사망했습니다. 다른 부상자 세 명 중 한 명은 중상을 입었으나 수술 후 회복되었습니다. 나머지는 입원 치료, 통원 치료를 받았습니다. 조선은 전과 삼 범에 소년원을 열네 번이나 오갔는데 범행 당시 무직이었습니다. 불우한 가정환경에서 할머니와 단둘이 살았으며 술집에서 한 손님을 소주병으로 내리치거나 보험 사기 등을 벌인 전적이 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사이코패스로 진단되었으며 젊은 남성들에게 열등감이 있어 남성들만을 노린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한편 사건 현장 인근 상점 씨씨티비에 촬영된 원본 영상이 인터넷에서 빠르게 확산되었는데 사건의 전체 장면이 전혀 검열되지 않았으며 상당히 폭력적이고 노골적이었기에 유튜브 정책을 위반하여 삭제되었습니다. 하지만 해당 영상은 인터넷 커뮤니티를 통해서 이미 무분별하게 유통되었고 경찰은 최초 영상 유포자를 입건해 수사를 진행했습니다. 사건 당시 여자친구가 조선을 넘어뜨려 피해 남성을 구했지만 피해 남성이 여자친구를 버리고 도망갔다는 기사가 엠비씨에 올라왔으나 이는 앞부분이 살짝 편집되어 보이는 착시현상이었습니다. 실제로는 피해 남성이 직접 범인을 발로 차서 밀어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일 일 심에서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삼십 년간 위치 추적 전자장치를 부착하라는 명령도 함께 내렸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사일 이 심에서도 마찬가지로 무기징역 판결을 내렸습니다. 범행을 모두 인정하면서 반성문을 제출했고 피해자들과는 합의한 점 등을 고려해 사형 선고를 내리기엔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조선은 이 심 선고 직전에 공탁금을 내는 꼼수를 부리기도 했습니다.